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터닝 포인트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터닝 포인트라는 말이 사전적인 의미로는 어떤 상황이 다른 방향이나 상태로 바뀌게 되는 계기 또는 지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터닝 포인트에 대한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 여러분 애플 제품을 만드는 우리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을 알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33년 동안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할 일을 그대로 하고 싶나? 그 질문을 매일매일 했다고 합니다. 그 질문을 했을 때 만약 아니오라는 답이 내 삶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스티브 잡스는 그가 하던 일이나 프로젝트들에 대하여 변화의 시점이 온 거라고 측정하고 그렇게 삶의 궤도를 바꿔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제 나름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니 스티브 잡스는 매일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의도적으로 기억하며 살아갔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민감하게 바라보며 안주하지 않고 자신을 객관화해서 터닝 포인트 지점에 민감하다 보니 손 안에 컴퓨터라고 하는 아이폰을 만들고 혁신의 대명사 하면은 애플 또 스티브 잡스라고 떠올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인생에도 터닝 포인트 지점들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신학교를 간 것, 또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아내를 만난 것, 비웃는데요. 저기 뒤에서요. <laughs> 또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을 만나게 된 것, 또 복음을 만난 것, 그리고 개척을 한 것. 이것이 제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 지점이었습니다. 터닝 포인트 지점마다 저에게는 완전한 새로운 길들로 들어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 터닝 포인트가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여정, 방향성들이 그 터닝 포인트 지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고 어느 한순간 특별한 결정을 짓거나 변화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터닝 포인트입니다. 신앙의 터닝 포인트도 여러분 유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만나게 도와주세요. 제 삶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믿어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의 갈 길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러한 기도 제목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지금 나의 신앙의 모습과는 다른 방향과 다른 상태를 갈구하는 마음이 표출되는 기도의 제목들이에요. 즉, 신앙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 다른 길, 다른 상태로의 변화를 기대하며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며 기도하는 이 신앙의 터닝 포인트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땅에서 솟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여러분 각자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신앙의 그 방향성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어느 지점에서, 혹 성경에서 이런 표현도 하시죠. 그 기한이 찼을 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벌할 때 이런 말을 하죠. 기다려라. 아직 그들의 악이 창궐하지 않았다. 그들의 악이 창궐할 때까지 기다리겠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될 때까지 그 신앙의 방향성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 어느 순간, 우리는 모르지만 그 순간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게 되고, 내 삶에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나의 자녀구나, 이 불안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의 힘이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지점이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한 단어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가 좀 별론데, 오늘 조금 찬양도 그런데, 저 리더가 좀 기도빨이 좀 약한가? 오늘 좀 부족한데? 오늘따라 목사님 말씀이 왜 이렇게 길지? 라는 마음이 우리 교회 가족들은 안 들겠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드릴 때 이런 마음을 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진 예배자는요, 결코 예배가 내 인생의, 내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누군가는 이 예배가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결단을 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도 경험해 보셨을 것이고요. 이런 경험을 들어보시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도대체 차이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기 원하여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누리고 싶어서. 그런데 누군가는 만나고 누군가는 만나지 못하는 것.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평상시 나의 삶의 방향성.
한 주간 혹은 내 평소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게 한다는 것을 오늘 느헤미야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주간 나의 삶이 신앙과는 전혀 동떨어진 삶을 살다 아무런 기대도 없이 일요일이 되었네? 예배 드리러 나와야겠지. 예배 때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은 그 예배를 통하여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기가 많이 어렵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나무랐다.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여기 번제나 화목제를 오늘날로 표현하면 예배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의미 없이 반복적으로 일상적으로 드리는 예배 한 번보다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가운데 깊이 새기고 순종하는 삶이 주님 보시기에 더 귀하고 낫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예배를 통하여 변화되는 놀라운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며 거문고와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어서 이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요, 예배했어요. 예배. 이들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생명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되고 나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정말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마친 이들의 모습을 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에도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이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백성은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거룩한 몫을 떼어 놓았고 레위 사람들은 다시 거기에서 아론의 자손에게 돌아갈 몫을 구별하여 놓았다. 27절의 말씀은요, 예배를 여는 감사의 모습으로 시작하였다. 그 예배를 통하여 이들의 삶이 변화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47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누구 한 명 시키지 않았습니다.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고 나서 자신의 삶에 무엇이 회복되어야 하는지를 이들은 깨닫고 알게 되었어요. 예배를 통하여 이들은 그동안 구약시대에 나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새겨지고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기 전에 예루살렘은요, 황폐하고요, 먹고 살기 좋은 도시가 아니었어요. 차라리 먹고 살기 좋은 도시로 가려면요, 다른 도시로 가거나 이방 땅으로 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더군다나 성벽을 재건한다고 저 먼 땅에 얼굴 한번 보지 못한 느헤미야라는 놈이 와서 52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오로지 밤낮 성벽을 재건하는 데만 온 힘을 쏟는 상황이었어요. 살림이 좋아졌을까요? 형편이 좋아졌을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12장 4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전까지는 명맥이 끊겼던 귀한 헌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도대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예배 가운데 만져주셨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삶의 방향이 다시 한번 변화되게 되었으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의 삶을 드리고 쌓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대하고 갈망하던 신앙의 터닝 포인트입니다. 이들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이들의 삶의 자리에 작동하여 예배 가운데 예배를 통하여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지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신앙 포인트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하여 진정으로 내 삶의 두 가지 양태가 나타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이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바로 감사와 기뻐하는 삶이 이들 삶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2장 전체의 말씀만 봐도 감사와 기쁨이 이들 삶에 가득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며 거문고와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아멘. 43절 말씀 시작. 그날 사람들은 많은 제물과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52일 동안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쌓고 또 비록 먹을 것도 없고 힘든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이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로 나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갑자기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갑자기 옆구리를 제가 꼬집어서 이제부터 기뻐해야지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기뻐하세요라고 해서 진짜 가슴 깊이 올라오는 기쁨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나타나는 신이 한 주인공에게 신의 능력을 대리하게 하였어요. 즉, 한 인간이 아주 단기간이지만 하나님이 되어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너무 신기하니까 모세의 기도를 통해 홍해가 갈라진 것처럼 찻잔 안에 있는 그 차를 갈라지게 하기도 하고요. 또 물 위를 막 뛰어가게 하기도 하고요. 또 손가락이 7개 되게 하면 7개가 딱 되게 하는 기적도 막 보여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신기하는 부분이 나오는 영화입니다. 근데 제가 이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를 통해서 나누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신으로 할까요? 진짜 신으로 분한 주인공의 아내가 식당에서 주인공 없이 아이들과 밥을 먹고 있는데 근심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때마침 그때 정말 신 하나님이 서빙으로 그 자리에 있었어요. 아마 하나님께서 그 딸을, 그 엄마를 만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으셨겠죠. 그러면서 그 서빙을 하는 신이 이 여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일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 신이, 하나님이, 영화에서 말하는 신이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인내를 신께 달라고 하면 신은 인내를 주실까요? 아니면 인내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누가 용기를 달라고 하면 신은 용기를 주실까요? 아니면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 감사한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기도예요. 충분히 하나님 하라고 하셨던 기도이고요. 그런데 우리 인생이 내 삶의 방향성과는 전혀 동떨어져 기도만 한다고 갑자기 도깨비 방망이처럼 예배 한 번을 통하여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는 조금 더 희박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예배드리기에 앞서 수없이 많은 감사와 기쁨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당연히 감사하고 기뻐할 상황뿐만 아니라 누가 봐도 절망스럽고 누가 봐도 힘들어할 상황조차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상황 가운데 감사와 기뻐할 수 있는 기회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삶에 항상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인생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자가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즉 내 삶의 자리에서 감사한 삶을 살아간 자가, 기뻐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주일날 나와 이 예배를 통하여 감격하고 내 삶의 자리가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에 감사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삶, 기뻐하지 않는 삶, 사랑하지 않는 삶, 내 무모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을 하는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가지 않았던 자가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경우 어렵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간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하셨나요? 제가 지난주 이틀 정도 비염으로 큰 고생을 했습니다. 또 제 인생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위경련으로 정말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자연스럽게 허리가 꼬꾸라지더라고요. 그제서야 감사가 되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비염이 알레르기가 도지지 않았을 때 코로 숨을 쉴 수 있는 그 감사, 내가 소화기관이 건강해서 40년 인생 동안 한 번도 체하지 않았던 것을 경험한 그 건강한 일상생활 할 수 있었던 것, 그 감사를 제가 하지 않았더라고요. 데일 카네기는 여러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나 좋은 기회와 만나지 않은 자는 없다. 다만 잡지 못했을 뿐이다. 누구나 감사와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나지 않는 자는 없습니다. 다만 감사로 여기지 않고 기뻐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간절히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우리 삶의 자리가 감사할 수 있는 감사를 선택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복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이 바쁜 것도 감사요, 불안한 것도 감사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자들은 감사와 기뻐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찬 삶으로 예배를, 그리하여 그 예배를 통하여 신앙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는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된 삶을 살아냈습니다. 네.
구별된 삶을 제가 안 적었나 보네요. <laughs> 네. 예, 두 번째로는요, 구별된 삶을 살아냈습니다. 우리 느헤미야 12장 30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아멘. 여러분, 구약시대의 정결의식이라는 것은요, 내 몸을 깨끗하게 하는 행위예요. 물로 혹은 피로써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받고 구별되는 의식이 정결의식입니다. 한 주간 동안 죄를 죄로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 죄의 무서움을 간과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 죄의 파괴성을 인식하고 그 죄와 끊임없이 싸우는 정결 예식을 이스라엘 백성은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존 맥아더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존 맥아더는 예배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우리는 죄 고백을 예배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그것도 예배다. 우리는 이 죄를 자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의로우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받아들이고 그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이다. 우리 삶에 늘 죄와 싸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 죄를 자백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나아가는 삶이 예배를 통하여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지 않는 인생, 죄를 미워할 수 있는 용기, 이 모든 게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 구별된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또는 예배를 통하여 내가 도전받고 돌아갈 때 내가 그렇게 살아가기로 작정한 인생들이 맞아들이는 위대하고 은혜로운 변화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지금 시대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의미고 어떤 삶의 양태로 나타날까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요, 정결의식하면 물을 뿌리거나 피를 뿌림으로 정결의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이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 이상 그러한 정결예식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단번에 희생하심으로 우리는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요, 우리 인생의 죄 자체를 묵상하거나 죄의 파괴력을 묵상한 것, 그것을 넘어서서 그 모든 죄를 완전하게 하신 주님을 묵상하라는 말입니다. 저는 지금도 이런 질문합니다. 지금 내 상황에 예수님은 어떠한 선택을 하셨을까? 저에게는 일주일 중에 토요일이라는 시간이 가장 큰 고비를 겪는 시간이에요. 설교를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들이지만 이 세 아이들과 함께 하루 온종일 붙어 있다 보니 와, 그렇습니다. 조금 <laughs> 화를 낼 때도 있고 때로는 분노에 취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순간 제가 그 상황에만 몰두하게 된다면 제가 아이들이지만 막 화를 내요. 아, 이게 목사야, 이게 그리스도인이야 할 정도로 제가 그렇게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가 예수님을 묵상할 때, 다시 말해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나 스스로에게 질문할 때 나는 화에서 자유로워지더라고요. 분노에서 자유로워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구별된 삶을 살아 유연하게 넘어가게 하더라고요. 구별된 삶은 내 삶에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묻는 삶입니다. 내 본능과 쾌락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묵상하며 쫓는 인생이 이 예배 가운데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는 사람은요, 1차원적인 감사로 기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네. 좋은 직장을 갔네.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하네. 내가 조금 더 주식을 투자를 했는데 주식의 가치가 올라가네 하는 그런 1차원적인 감사와 기쁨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보다 높은 차원의 감사와 기쁨을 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내 인생에 더 깊은 신앙으로 성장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기회를 주셨어요. 감사와 기뻐할 수 있는 기회, 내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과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기회. 여러분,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 기회의 통로를 지나 오늘 예배의 자리에 온 여러분들은 분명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기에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우리 가족들은 분명 신앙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을 따르십시오.